GMAW랑 FCAW에는 metal transfer mode가 있고, 거기에 종류에는 short circuit transfer mode가 있고요. 여기에 단락 이행 그리고 globular가 있어요. Globular transfer mode. 요 transfer 앞에 metal이란 단어도 들어가는데 메탈을 빼고 이야기도 많이 해요. 얘는 입상 용적 이행 모드, 그리고 하나가 또 있는데 globular short circuit pulsed metal transfer mode라고 있거든요. 얘는 맥동 아크 이런 말도 쓰죠. 맥동 용적 이행 모드 이렇게 표기를 하고, 하나가 대표적인 게 하나가 더 있는데 걔가 spray metal transfer mode, 얘는 분사 이행 용적 이행 모드 이렇게 있어요. 대표적인 게 요 네 가지고요. 몇 개 더 있긴 한데 그런 거는 모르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요 순서대로 거의 순서대로 적었는데 요 short circuit 같은 경우는 short circuit metal transfer mode 단락이행은 여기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얘는 저전류에서 일어나요. 그리고 거의 이제 뭐 이런 건 너무 길어지니까 설명을 안 하고, 저전류에서 일어나고 그 다음에 globular, 그 다음에 스프레이, 이렇게 전류가 올라갈수록 이렇게 globular에서 스프레이로 이렇게 이행이 되는데, 여기 어떤 차이냐면은 용적이, 그러니까 용접봉이 요 와이어랑 rod가 녹으면서 이렇게 똑똑 떨어지는 것을 용적 이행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떨어질 때 어떤 모양으로 떨어지느냐에 따라서 단락, 끊어지면서 떨어진다. 그리고 globular, 입상이니까 구 형태로 동글동글 떨어진다 해서 globular라고 하고요. 펄스는 맥동을 주어요. 이렇게 한번 튀었다가 또 튀었다가 맥박처럼 이렇게 뛰는 그런 형태를 띠고요. 스프레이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냥 분무되는 거예요. 분사되는 거. 요런 거를 metal transfer라고 하는데, 요런 게 나오는 게 바로 요 GMAW, FCAW 요 두 군데서, 대부분 요 두 군데서 나오고 SM에서도 일어나긴 하는데 그냥 시험 문제에 나오는 게 GM이나 FCAW에서 일어나고 이런 것을 metal transfer mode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런 애들이 보였다. 그럼 답을 GMA, FC 둘 중에 하나 고르시면 되고 둘 다 고르셔도 되고, 그리고 만약에 사진이 이런 게 나왔다. 그럼 metal transfer mode고 얘가 나왔다. 그럼 스프레이 mode고, 이런 식의 사진이 나왔다. 그러면은 short circuiting이고 그렇게 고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요거는 요렇게 생긴 거는 FCAW. 여기 약자가 안 나왔네요. Flux cored arc welding인데 이 E가 electrode의 E자고 여기는 똑같이 이런 식으로 쓰여요. E에 70T 아니면은 보통 71T를 많이 쓰죠. 71T1 이런 식으로 쓰여지는데, 여기에서 E는 electrode고 7은 똑같이 인장 강도인데 얘는 7만 써요. 그래서 70KSI라는 똑같고 1은 포지션이고 T는 tubular의 T를 쓰고 튜브 안에 flux가 들어있다고 해서 flux cored arc welding이라고 하고요. 요 X는 1이 되겠죠. 여기서는 얘가 Chemical Operating Characteristic, 요거 그냥 요런 게 있구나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GTAW는 가스 텅스텐, tungsten arc welding, TIG라고 부르는 거고, 생긴 거는 다 아시죠? 이렇게 생긴 거고, rod, 이쪽 손에다가 rod를 용접봉을 딱 해갖고 녹여서 용접하는 게 GT고, 시험에 요게 나와요. 여기 제 노란색으로 표시해놨죠. EWP pure tungsten은 무슨 색깔입니까? 그러면은 green. 그리고 요게 어떤 식으로 나오냐? 사진이 안 나오네요. 그 텅스텐 전극봉에 파란 줄, 뭐 초록 줄 이렇게 가 있는 게 있는데 거기에 이렇게 칼라 마킹이 되어 있는 거, 요거를 표시를 해 놓은 거예요. 요런 게 시험에 나와요. 오렌지는 뭐 EWCE2. 근데 여기 너무 복잡하니까 요런 건 잘 안 나오고 요 pure tungsten은 초록색 green이다. 요런 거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Submerged arc welding은 SAW 약자죠. 이렇게 flux로 덮어버리고 그 안쪽에서 아크가 발생하니까 실제 사람이 눈으로 아크를 볼 수는 없어요. 그죠? 대신에 열이 발생하니까 이 flux가 빨개지는 건 볼 수 있죠. Submerged arc welding이 SAW고 여기는 designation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F 7 flux core, 아니 SAW는 designation이 기억이 안 나네요. SH의 뒷자리가 여기가 PWHT 되는 거 들어갈 수 있고 as weld 들어갈 수 있어서 여기가 A일 거고 F7 뒷자리가 요거니까 lowest temperature 뭐 0이 될 수도 있고 딴 게 될 수도 있고 요거에다가 EM, EM 12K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 F는 flux를 뜻하고요. 7은 인장강도 70 KSR을 뜻할 거고 그리고 요 세 번째 거는 A로 나와 있으면은 as welded, P로 나와 있으면은 PWHT가 필요한 거 저는 A를 썼고 네 번째 숫자는 0은 뭐 impact temperature 그리고 EM12K는 E는 이제 electrode를 의미하고 M은 medium, L은 low고요. H는 high고 그리고 12 이렇게 나와 있는 거는 Classification of Electrode Production Weld referred to above. 그래서 이런 거 뭐 있다. 아, 여기 있었네요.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는 SAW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용접봉 종류는, 아, 용접봉 종류래. 용접 프로세스 종류는 이 정도 기억하고 계시면 되고 27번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이 문제가 tensile specimen, tensile specimen이니까 인장 테스트 할 때 그 시편을 말하는 거죠. Tensile 시편이 있는데 걔의 cross sectional area. 요 cross sectional area 뭐 이게 뭘까 하고 할 수 있는데 그냥 area라고 생각하면 돼요. Area는 면적이죠. 그게 0.25 square inch예요. Square inch라는 것은 인치의 자승이에요. 인치 제곱, 제곱, 제곱미터 이렇게 얘기하니까 제곱 인치가 되겠네요. 그래서 0.25 제곱 인치라고 해요. 그게 fail, 끊어졌는데 어디에서? at load니까 힘이 어떤 힘에서 끊어졌는데 어떤 힘이냐? 15,250파운드에서 끊어졌대요. 그러면은 그때 tensile strength가 어떻게 되냐 이렇게 묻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푸냐면요. 여기 식도 주어졌죠. 힘 나누기 0.25 하면 돼요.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은 15250 나누기 0.25 요거 하시면 되거든요. 이거 계산해 볼까요? 계산기로. 계산기 15250 나누기 0.25 하면은 61,000 나오죠. 얘는 61,000 이렇게 구하면 돼요. 여기 뒤에는 PSI. PSI는 어떤 거랑 같냐면은 KSI로 바꾸면은 얘는 61 KSI가 돼요. 요 K가 psi랑 요 크사이, 뭐 KSI, 저는 약자 안 쓰고 그냥 KSI라고 하고 PSI라고 이렇게 말하긴 하는데 요 K가 우리 그람에서 킬로그램 갈 때처럼 천 단위로 움직여요. 그래서 요 1000 없애주면은 PSI가 61 KSI 이렇게 되겠죠. 저의 답은 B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문제는 자주 나와요. 요게 제곱미터로 나올 수도 있고 제곱미터가 아니라 제곱밀리미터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고 센티미터로도 나올 수 있고 파운드 말고 뭐 다른 단위로도 나올 수 있는데 그 단위까지 맞추는 거는 잘 안 나올 거고 그냥 힘에서 요 면적을 나누면은 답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0분만 할 건데 20분 정도 해버렸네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채팅이 되네요. 혹시 질문 있으시면은 카톡이나 뭐 딴 걸로 남겨주시면 되고. 네, 재밌죠? 조금씩 이렇게 설명을 하니까 이해도 조금 더 되실 거고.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마무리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